삶은 에너지. 에너지 없이는 하루도 살아갈 수 없는 지금, 에너지에 대한 지식을 우리 함께 꼭꼭 씹어 이해해보아요. 저는 삶은 계란 날숙이랍니다. 제가 드릴 오늘의 계란은 우리나라 에너지 가격 이렇게 cheap한지 몰랐어. 2022년 LNG 가격이 오르며 전반적으로 국제 에너지 가격 자체가 폭등했던 일을 지난 편에서 다뤘는데 기억하시나요? 우리나라는 전기의 원료를 91% 수입해오는 나라로 이런 가격 변동에 따라 최종 상품인 전기의 가격도 오르내리는 게 인지상정일 텐데요. 과연 그럴까요? 땡! 아닙니다. 2022년 OECD 국가 요금에 대한 자료를 보면 한국의 가정용 전기요금은 38개 회원국 중 35위였어요. 멕시코 62.9달러, 튀르키예 89.5달러, 헝가리 103.8달러에 이어 네 번째로 낮답니다. 한국전력에 따르면 2022년 한국 인구 1인당 전기 사용량은 2021년보다 5.1% 증가하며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다고 해요. 이처럼 우리나라는 1인당 전기 사용량이 최상위권이지만 전기요금은 OECD 회원국 중 저렴한 편에 속해요. 가스요금도 한번 볼까요? 우리나라 도시가스 요금은 OECD 국가 평균에 속하는 편이에요. 채희봉 전 가스공사 사장은 현 요금 자체가 원가 이하 수준으로 낮게 책정되어 있어 요금의 현실 단가가 반영되어 있지 않다고 호소했어요. 원가가 반영되지 않은 전기, 가스 요금이라고? 우리가 보통 쇼핑할 때 사는 물건의 가격에는 기본적으로 원가가 반영되어 있는데요. 이상하게도 전기요금은 그렇지가 않아요. 화력 발전에서 만드는 전기는 석탄, 천연가스, 중유 등을 쓰고 원전에서 만드는 전기는 우라늄이 들어가죠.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나라는 이 원료들을 다 수입해와요. 그런데 왜 가격은 큰 변동 없이 비슷한 걸까요? 답은 우리나라 에너지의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 보면 찾을 수 있을 거예요. 1898년 1월 18일 전력 사업을 위해 한성전 기회사가 설립되었고 이듬해 처음으로 전차가 시범 운영되었어요. 일제강점기인 1930년대 초에는 80여 개의 전기회사가 생겼다가 경성전기, 남선전기, 서선전기, 북선전기로 통합되었어요. 이후 광복이 되고 남북이 분단되며 3개의 전기회사만 남았는데 당시 발전소의 88%가 북한에 있었어요. 전력 자원을 무기화했던 소련은 남한 정부 수립을 견제하기 위해 1948년 5월 14일 일방적으로 전력을 차단했고 남한에겐 그 사건이 큰 충격으로 남았어요. 이런 상황에 새로운 정부가 등장하게 돼요.
5.16 군사혁명으로 들어선 새 정부는 주요 전기업체 3사를 묶어 1961년 7월 1일자로 한국전력을 설립했어요. 한국전력은 이후 전력 개발 장기계획을 수립했어요. 당시의 전력은 곧 국가의 힘이었어요. 공장이 빠르게 많이 가동되어야 했기 때문이죠. 한전은 값싼 전기를 제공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했어요. 그것이 전력시장 독점을 보장해 주었고요. 싼 전기의 보장이 가져다주는 편리함과 이익의 일상화로 한전의 전기 요금 인상은 곧 혈세 착취라는 인식이 강해졌습니다. 사람들은 전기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관심이 없었고 오로지 값싼 가격에만 관심을 둘 뿐이었죠. 가스공사도 한번 살펴볼까요? 제2차 석유파동이 발생한 후 석유에 크게 의존하던 에너지 수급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 한국가스공사법을 제정했어요. 법에 따라 정부는 연료 수입의 다변화와 천연가스의 공급을 통한 국민 생활의 편익 증진 및 복리 향상을 위하여 가스공사를 출현시켰어요. 이러한 역사 속에서 에너지를 공공재처럼 제공해야 했던 두 공사는 국민의 목소리를 무시할 수 없는 곳이 되었어요. 시장 경쟁은 없지만 원료 가격이 올라도 가격에 반영하지 못한 채 가스 전기를 공급해야 하는 특이한 성격의 공기업이 된 거예요. 이쯤에서 드는 질문, 그럼 그렇게 쌓인 적자는 어떻게 되는 걸까요? 언젠가 국민들이 다 내야 할 거예요. 전기 살 사람 여기여기 붙어라 했더니 한전만 옴. 우리가 쓰는 전기, 가스, 열은 공사와 민간 사업자들이 해외에서 원료를 수입해오면 발전소에서 에너지가 만들어져 사용지, 수요지로 보내진 뒤에 전압을 낮추고 배전되어서 마침내 우리에게 팔려오는데요. 2001년 처음에는 이 모든 일을 한전이 혼자 다 했어요. 그러다 1999년 지금의 산업부가 전력산업구조 개편 기본계획을 발표하면서 이 계획에 따라 2001년 도매 전력시장을 만들게 되었어요. 발전 부문이 한전에서 완전 분리된 거예요. 전력시장이 개편된 이후에 한전의 발전 자회사와 민간 발전회사, 신재생 에너지 발전 사업자 등 다수의 공급자가 전기를 생산하게 됐어요. 이들이 전기를 생산하면 한전은 단일 구매자로서 입찰된 전기를 모두 구매하는 형태의 시장이 형성되었어요. 지금까지도 전력의 소매 부문은 한국전력이 도맡아 하고 있어요. 따라서 현재 우리나라는 한전이 단 하나의 전기 판매 회사랍니다. 대부분의 전력 거래는 전력시장을 통해 이루어지고 있어요. 우리나라는 전기사업법 제31조에 의해서 특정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모든 전력 거래가 전력거래소에서 운영하는 전력시장을 통하도록 규정하고 있어요. 전기가격 그때그때 달라요.
전력 도매 시장에서 전기 가격은 수요와 공급에 따라 결정돼요. 전기는 생산과 소비가 동시에 이루어지고 저장이 어렵기 때문에 가격이 매시간 달라집니다. 전력 거래소 KPX는 거래일 하루 전에 발전사로부터 공급할 전기 용량을 입찰받고 이를 바탕으로 발전 계획을 세워 가격을 결정해요. 이를 하루 전시장이라고 불러요. 전력 가격은 계통 한계 가격 SMP를 바탕으로 정해지는데 연료비가 낮은 발전기부터 전력을 보내는 경제 급전 원칙에 따라 결정됩니다. 마지막으로 발전을 지시받은 발전소의 비용이 그 시간대의 SMP가 되고 여기에 송전 손실을 더해 최종 가격이 정해져요. 왜 도매전기 가격이 가장 비싼 발전기가 결정할까요? 이 방식은 변동비가 저렴한 발전기에 투자를 유도하고 공급이 부족할 때는 수요를 줄이게 하는 가격 신호를 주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정치적 이유로 소매전기 요금을 통제하는 나라에서는 도매전기 요금을 시장 원리대로 운영할 경우 전력 공기업의 적자가 크게 쌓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프랑스는 원전 전력을 특정 가격에 판매하도록 통제하고 있답니다. 한국도 비슷하게 일부 발전기의 수익을 조정하고 있어요. 이런 요금 왜곡은 결국 전력 공기업의 부채를 키우고 위기를 초래할 수 있죠. 전기는 저장이 어려워서 시장에서 가격이 크게 변동될 수 있는 비저장형 에너지예요. 용량 요금에 대해 쉽게 설명해 볼게요. 커피 자판기를 생각해 보세요. 커피 한 잔을 판매하려면 자판기, 전기, 종이컵 등 여러 고정 비용이 필요하죠. 전기요금에도 실제 발전 여부와 상관없이 이런 고정 비용을 보전하기 위한 용량요금이 있어요. 발전소를 짓고 운영하는 데 드는 비용을 합산해 정해지죠. 전력거래소는 이런 요금을 결정하고 전력시장을 공정하고 투명하게 운영하는 중요한 역할을 해요. 그런데 한전의 영향력이 크다 보니 공정성을 더 강화해야 한다는 의견이 많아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우리의 관심이 올바른 전력시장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럼 다음 편에서 만나요.